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굉장히 또 이른 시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잠깐 제가 밖에 잠깐 밖에 나갔다 왔어요. 뭔가 제가 사실은 어떤 곡을 할지 준비를 다 했었는데 제가 아직은 좀 부지런하지 못한가 봐요. 그래서 막 그렇게 지금 소리 들리시죠? 다들 주무시고 계셔가지고 좀 이른 시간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 오디오가 겹치더라도 이해해주세요. 먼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은 슬슬 이제 끝나가는 시점인데 시즌 1이, 시즌 1이 그래서 시즌 1 마지막에는 좀 더 저에 대해 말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13화죠? 13화는 최대한 간단하게 찍어볼 예정이에요. 요즘 생각도 많고 하고 있는 것들도 제 머릿속에는 많은데 막상 그걸 실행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마음이 좀 복잡하기도 하고 사람이 무던해지고 싶다고 해야 되나? 그런 것 같아요. 뭔가 지금 상황 약간 그런 생각도 들어요. 제가 너무 처음 취지와는 다르게 너무 내 얘기를 많이 하고 있나? 이 생각이 좀 들었어요. 내 안에 얘기를 하는 건 좋은데 너무 깊숙이 저에 대해 얘기를 하면 그걸로 인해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영향을 받을까봐 그게 조금 무섭다? 두렵더라고요. 일단 다음 화에는 제가 최대한 노래로 영상을 찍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
이 얘기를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지? 사실 굉장히 우울했을 때도 있었어요. 제 노래에 대해서 물론 제가 누구의 도움을 받지 않았다라고 말씀은 못 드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저를 무대에 세워주시고 부족하지만 제 노래를 좋다고 해주시는 분들도 계셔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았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하고 있어요. 늘 자만해질 때마다 굉장히 스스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. 왜냐면 제 잘못된 가치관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이 아, 쟤는 저렇게 행동해도 어찌됐든 이해해 줄 테니까 나도 저렇게 행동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까봐. 제가 스스로 인생을 살면서 돌아봤을 때 정말 내가 열정적으로 뭔가를 해본 적이 있었나? 라는 생각을 요즘도 하고 이전에도 했고 현재도 하고 있어요. 아, 과거에도 했고 현재에도 했고 미래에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되게 스스로를 올가매지 않으려고 노력을 요즘 하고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 그렇게 생각하면 할수록 더 저를 올가매는 듯한 기분이 들더라고요. 내가 추구하는 게 이게 맞는 걸까 생각도 들고 음, 저는 사실 제가 무대에 많이 서본 건 아니지만 이 가수란 일을 하면서 뭐 미디어에서든 어디서든 어떤 사람이 성공을 하고 실패를 하고 성공을 해도 그 자리를 오래 지키지 못하고 좀 사람들에게 잊혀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봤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은 아, 되게 저 사람들은 매일매일 일상을 단두대를 걷고 있겠구나. 그냥 살아온 길을 매일 걷고 있겠구나 이 생각을 좀 했어요. 음, 저도 매일 인생이 늘 그러고 싶지 않은데 제 생각과는 항상 다르게 일이 돌아가더라고요. 전 제가 힘든 티를 되게 많이 안 내는 줄 알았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것조차도 제 힘듦을 티내는 게 될 수 있다고 오늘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미처 제 말이 솔직히 말하자면 그렇게 영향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해서 그 부분을 되게 간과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. 매일마다 기분이 태도가 되지 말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또 그렇게 감정적으로 살지 않으려고 노력을 한다고 하는데 그게 또 아닌 것 같아서 이제는 좀 벗어나고 싶네요. 제가 무명이고 알려지지 않은 가수, 알려지지 않은 사람이고 그런 거에 대한 박탈감? 이런 건 생각은 안 드는데 마땅히 제가 아직 보여드린 게 얼마 없고 아직 제 작업물에 대해서도 제대로 보여드린 게 없으니까 충분히 그런 부분은 감내를 하고 있는데 그냥 인간적으로 봤을 때 제가 제대로 살고 있는 게 맞나 이게 그런 번아웃? 번아웃? 자꾸만 그런 일어나지 않은 미래를 생각하며 혼자 괴로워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시간이 너무 이른 지금 시간이 5시 몇 시지? 이제 6시네. 아침 6시에요. 아침 6시. 그래서 일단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 저는 이제 좀 잠을 자고 나서 다시 제 일상으로 돌아가서 제 할 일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영, 제가 제 능력이 아직 비약하고 미약하고 제 능력이 미약하지만 늘 보이는 곳에서든 안 보이는 곳에서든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. 정말 그 조회수 하나하나가 정말 저한테는 큰 힘이 되고 있어요. 이건 정말 사실이고요. 항상 겉으로는 표현을 못해도 이렇게 늘 겉으로 표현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오늘에서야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기뻤습니다. 아, 기쁘네요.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서 기쁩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이 컨텐츠를 진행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. 늘 웃는 일보다 우는 일이 많을 수도 있고 괴로운 일이 많을 수도 있고 행복한 일이 많을 수도 있는데 저도 최대한 행복할 수 있게 행복한 일만 가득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네요. 아, 이제 정말 꺼야 될 시간이 온 것 같아요. 항상 감사합니다. 지금은 저는 진짜 자러 가볼게요. 너무 졸려서. 가보겠습니다.
안녕.